<laughs> 박살 내버려 그냥. 진짜 좋다. 오, 또, 또 들어가. 그렇지, 좋아. 드디어 유튜브 짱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유튜브. <laughs>
오, 오, 나 순간 쫄았어.
첫인상 어때요?
어, 이거, 이게, 이게 범접할 수 없는. 참고로 난 지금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, 나 홍구 씨 만난다고.
아, 진짜로?
그러니까 아, 홍구 그 사람 몇 살인데? 그러니까 음, 뭘 나랑 한두 살 정도 어리지 않나? 그, 그렇게 생각했는데 와가지고 스물여덟이라고 그래서 나 몇 살이시죠? 마흔둘입니다. <laughs> 야, 내가 일찍 결혼했으면 아니고.
아, 형이 진짜 초면에 너무 심하네요 진짜. 한두 살이 뭐예요. 박살 내버려 그냥. 드디어 왔습니다. 자, 파이터로 가는 길 홍구에게는 어떨지 기대됩니다. 자, 일단은 브레이크 하면 떨어주셔야 돼요. 맞죠? 뭐 흥분하셔도 되고, 자, 파이팅 있게 해주세요. 맞죠? 자, 가겠습니다. 준비 시작. 오. 오. 너무 빨리 보니까. 오, 위. 자, 삼십 초 지났습니다. 압박해, 그렇지. 경기 진짜 재밌게 하네. 오. 오. 자, 일 분 삼십 초 전. 오. 그러니까 지쳤다. 빨리 들어가. 그렇지. 야. 오. 우환이 형 매치 진짜 좋다. 오. 또, 또 들어가. 그렇지. 좋아. 너가 유튜브 대장이라는 걸 보여줘. 일 분 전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떨어지겠어. 떨어져. 호흡하고. 와, 가드 좋다. 다시 브레이크. 브레이크.
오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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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그렇지. 또 들어가, 또 들어가. 오, 위. 십 초 전. 칠, 오, 위. 끝! 와, 와. 아, 박수가 진짜 저로 나옵니다. 와.
아,
오케이. 아, 아니, 일어나야 돼.
아 힘들어.
인사해야 돼, 빨리. 인사하세요, 인사. 오늘 지금 초, 무릎 꿇어주세요. 무릎 꿇어, 둘 다 꿇어. 지금 초면에, 초면인데. 아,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역시 마지막까지 스포츠맨십. 아,
아 힘들어. 아저씨들은 이 분만 해야 돼. 그리고 체급 차가 나니까 체력이 다 빨리네.
어땠습니까, 형님?
체급 차가 나니까 가드가 근데 생각보다 견고하더라고. 거리도 잡을 줄 알고.
예.
어.
그거랑 막상 해보니까 완전 틀리죠.
어, 느리다고 느꼈는데 그렇지 않고 가을 견고함 있고 그 느린 거를 커버할 수 있는 게 약간 스텝을 거리를 잡아.
예. 예. 아.
어, 거리를 잡으니까 우선 나도 이제 지치니까 거리를 딱 들고 딱 들어가야 되는데 쑥! 한 단계 못 들어가. 다리가 안 움직여. 아, 자.
아, 저는 아, 아, 저 처음에 한 대 맞았는데 와, 번쩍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<laughs> 재면서 하다가 이거 진짜 죽겠다 이래가지고 아, 피나.
비나!
<laughs>
비나 이기잖아! 이겼! 야, 이겼어! 비났어! 비나, 비나, 비나!
아, 저, 아, 좀 동작도 많이 커지고 그랬는데 아, 그냥 뭔가 대회 느낌 나는 거예요.
아. 어.
막 처음에 약간 각 잡고 하니까 아,
아, 힘들었어.
아,
근데 재밌었어.
네. 아, 둘이 너무 파이팅 넘쳤어요, 진짜.
어. 어.
홍규도 할 때 슬슬 해줘요. 근데 스파링 할 때도 슬슬하고 그랬는데 <laughs> 오늘은 조금 빡세게 하더라고.
어, 아, 뭐 죽을 것 같은데 한 대 맞아서
<laughs> 그게 원래 사람들이 홍규 스파링 한 거 몇 번 보면은 좀 약간 만만하게 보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, 이렇게.
어.
근데 막상 절대 아니었죠.
만만하게 볼 사람 절대 안 해.
해보니까 맞죠?
어, 만만하게 볼 사람 절대 안 해, 진짜로.
예.
일어난다니까 너무 너무 지치네요. 아,
아저씨들은 이 분만 해야 돼.
네.
<laughs>
네. 아무튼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어우.
<laughs>
아, 아, 진짜, 진짜. 아, 어디다.
아, 진짜 오늘 남자들의,
와, 진짜 번쩍이네.
아.
아, 형님은 근데 파이터로 가야 돼요.
어?
경기를 좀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, 그냥.
유튜브 파이터.
<laughs> 유튜버 파이터? 아니, 내가 말해.
유튜브 파이터. 아, 빠! 빠! 개박살.
아니야, 내가 언젠간 형님 제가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나 나이 먹어서 안 돼.
알겠습니다. 아, 그래도.
아, 힘들다, 진짜.